자, 경우의 수 가봅시다. 이 자식아, 넘어가야지. 자, 경우의 수. 자, 경우의 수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 의하여 일어나는 결과를 사건이라는 말을 붙였고, 그 사건에 대해서 일어나는 가지수, 예를 들어 주사위 던졌을 때 일어나는 사건이란, 주사위를 던졌다, 이게 사건이 일어난 거고, 그때 결과를 생각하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들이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죠. 그런 경우를 생각하는 것을 경우의 수라고 이야기를 한다. 경우의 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. 어허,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 처리해 나가자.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그러면 저런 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기준점을 뭔가 기준을 세워놓고 하나하나 하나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. 그 기준이라는 것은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한 것이 사전식, 수의 크기순으로 하나하나 하나 생각해 보는 거. 이런 것들을 짜져, 따져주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대표적으로 일과 이와 삼과 사와 오가 있다. 자, 이거를 두 개씩 짝을 지어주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본다면 대소관계 무시하고 그냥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주는 방법. 자, 노가다를 하는 거죠. 일, 이 했을 때 작은 거부터 항상 일을 고정시켜 놓고 삼일 때, 일 고정, 사일 때, 일 고정, 오일 때. 그 다음 큰 거, 즉 숫자로 보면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그죠? 그 다음 이십 대가 그 다음이겠지? 이십일 하지 마시고 이십일은 뭐 했으니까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사, 이십오. 그 다음 삼부터 시작하는 삼, 사, 삼, 오, 사로 시작하는 사, 오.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짝을 지어주는 방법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? 대소관계를 생각하면서 쫓아가야 헷갈리지 않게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뭐 넘어가고. 자, 이 용어는 아직 여기에 나와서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. 어, 나중에 생각하는 거고. <clears throat> 자, 한 개의 주사를 던집니다. 나오는 눈수가 소수인 경우, 소수는, 소수는
이, 삼,
음, 약수가 두 개인 자연수를 이야기하는 거지. 그래서 제일 작은 이, 그 다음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 뭐 이런 것들이 주주주중 있더라. 주사위니까 당연히 육보다 작은 것들, 작거나 같은 것들 몇 가지? 세 가지. 그 다음에 육의 약수인 거 몇 가지? 네 가지. 일, 이, 삼, 육.
자, 합의 법칙이랍니다. 자, 합의 법칙이라 하면 또는이죠. 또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또는. 자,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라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저런 거 하나하나 따지면 좀 생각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난 느껴져요. 그래서 합의 법칙을 적용하자라는 것은 어떤 사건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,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폭을 넓혀준다라는 느낌을 가질 때. 자, 학원을 이야기한다면 뭐 수학학원이 있고 영어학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 상가에 뭐 수학학원이 대충 뭐 일곱 개가 있다라고 합시다. 영어학원이 뭐 네 개가 있다라고 합시다. 예를 들어. 그러니까 엄마가 갑자기 학원 가래. 영어든 수학이든 어디든 가래. 영어를 가도 되고 수학을 가도 되는 거잖아. 그냥 열한 개 중에서 아무 때나 한 군데 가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수학이든 영어든 아무 때나 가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수학 또는 영어를 가라. 그럼 경우의 수를 일곱 가지 중에 하나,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냥 전체 열한 개 중에 한 군데를 가면 끝난다는 뜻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뒤에 나오는 곱의 법칙은 좀 수학도 좀 가고 영어도 다 가라라고 그랬어. 다 가라. 그럼 일곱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 네 개 중에 하나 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. 자, 이거는 수학이라는 것과 영어라는 녀석이 있을 때 순서쌍을 만드세요 라는 거와 같은 의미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수학은 몇 개 중에 하나를 넣을 건데 일곱 개 중에 하나를 넣을 거야. 즉 수학 하나가 어떤 게 일 번이 선택되었을 때 영어는 네 개를 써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 이 말인 거지. 수학 이 번을 선택해도 영어는 네 개를 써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지. 맞나요? 그래서 수학을 하나 고를 때마다 네 개씩 나온단 말이야. 그럼 네 개씩 몇 번을, 일곱 번을 더하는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곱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곱의 법칙으로 적용이 되더라. 자, 아무튼 지금은 합의 법칙이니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이제 경우의 수를 더해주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예요. 되겠죠? 자, 항상 이 경우의 수 이런 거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을 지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, 합집합이 또는의 의미니까 교집합이 없다 치면 이렇게 각각의 개수를 더하면 끝나는 것이다. 뭐 이런 뜻인 거죠. 자, 어, 요런 것들이 있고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문제 보면 뭐 다 압니다. 삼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가 적힌 거. 일부터 십까지 삼의 배수 몇 개? 세 개. 사의 배수 몇 개? 두 개. 겹치는 게 있을까요? 십까지니까 없으니까 더해서 그냥 다섯 개라면 끝난다 이런 말이죠. 소수 또는 홀수가 적힌 카드를 나오게 해주면 되겠다. 소수 뭐 있죠? 이, 삼, 오, 칠. 홀수 뭐 있죠?
일, 삼, 오, 칠, 구.
또는이니까 이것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 나오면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. 결론은 뭐죠? 일 또는 이 또는 삼 또는 오 또는 칠 또는 구 중에서 뽑아라 이런 뜻밖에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생각하면 끝나는 거죠. 몇 개? 여섯 개. 그래서 여섯 가지다 라고 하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니까 네 개 더하기 다섯 개 빼기 교집합 공통인 게 삼, 오, 칠. 그럼 세 개를 빼주면 된다 이런 말이 되겠지. 됐나요? 자, 곱의 법칙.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동시에 일어난다, 연달아 일어난다. 이거는 순서쌍을 만드는 거와 같은 거다. 그래서 A라고 하는 집합, 아, A 사건, B 사건, C 사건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얘가 세 가지가 있고 얘는 두 가지가 있고 여기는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해보자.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이래, 상황을 만들어 보래. 그러니까 순서쌍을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에 몇 개 중에 하나, 세 개 중에 하나, 여기에 몇 가지 중에 하나, 두 개 중에 하나, 여기 몇 가지 중에 하나, 네 개 중에 하나다 이런 뜻인 거야. 여기에 하나하나 정해졌을 때 여기 몇 개 쓸 수 있는 거다. 네 개를 써놓을 수 있는 거다. 그런 식으로 다 따져주면 결국 곱하기를 했을 때 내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다 나온다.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<clears throat> 자, 일부터 십까지 한 장을 뽑습니다. 뭐야 이거? 했던 거 아니야? 거꾸로 가노. 오케이. 자, 곱의 법칙 의미, 서로 다른 사건이 동시에 또는 연속으로 일어나는 경우의 수일 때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 되더라. 순서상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곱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대. 그럼 이거지. 첫 번째 주사위 눈, 두 번째 주사위 눈. 두 눈의 수의 곱이 홀수가 되는 경우, 곱했을 때 홀수란 뜻은 홀홀밖에 없다 이 말 아이가. 그럼 여기에 쓸 수 있는 게 홀수 몇 가지? 세 가지. 몇 가지? 세 가지. 그럼 일, 삼, 오, 일, 삼, 오. 세 가지, 세 가지니까 그냥 아홉 가지라 생각하면 되고, 내용은 이거죠. 일, 일 대 일, 일, 삼, 이, 오 또는 삼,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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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또는 오, 일, 오, 삼, 오, 오 이래서 총 아홉 개가 될 것이다.